김진선 후보 측 올림픽 조직위원회 향응 제공 제보 4월 5일 날 김진선 후보가 평창 동계올림픽 조직위원회 간부들에게 향응을 제공했다는 정보를 들었습니다. 그 내용을 지인을 통해 선관위에 제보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 후 신고는 아무런 결과를 통보받지 못했습니다. 참고로 녹취록을 첨부했습니다. 두 번째, 김진선 후보 측 발대식을 빌미로 향응을 제공 고발을 했습니다. 올림픽 조직위원회 향응 제공 제보를 하며 그냥 혼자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자분들에게 알리고 고발을 하기로 했습니다. 3월 초와 3월 30일 발대식 등 수회를 거쳐 김진선 후보 측이 유권자를 대상으로 향응을 제공했다는 내용을 선관위에 고발했습니다. 참고로 녹취록을 첨부했습니다. 선관위에 대한 실망과 수모, 선관위의 고발 후 기자님에게 전화를 받았습니다. 선관위에 전화해서 확인하니 고발된 것이 없다고 한다. 허위 신고냐? 고 질문했습니다. 고발 접수 확인을 위해 선관위에 전화를 한 저는 선관위 직원의 응대에 큰 실망을 했습니다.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 조사 과정에서는 2시간이 넘도록 반복되는 질문을 하여 고발자가 오히려 고충을 겪었습니다. 선관위 직원에게 받은 수모에 대해서는 요청이 있을 경우 녹취록을 공개하겠습니다. 더욱이 신문에는 김진선 후보 측이 식사를 하는 자리에 잠깐 들려서 1,000원짜리 공깃밥을 추가해서 먹었다는 엉뚱한 보도가 되었습니다. 제가 고발한 것이 1,000원짜리 공깃밥이 아니라 삼겹살과 술 마시는 자리였습니다. 제가 마치 거짓 신고를 한 것처럼 되어버렸고 향후 저의 신고가 잘못돼 불이익을 받을까봐 두려움을 갖게 됐습니다. 저는 너무너무 억울하고 분통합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 오늘 이 기자회견을 요청했습니다. 높은 사람들 불법을 하고도 말 한마디 하면 해명되고 힘없는 시민은 고발이 증인이 있어도 무시돼야 하는 건지 사실이 변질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 증거가 일멸되고 있습니다. 올림픽 조직위원회 간부들에 대한 향응 제공, 검찰이 신속히 수사해 주시길 바랍니다. 평창 지역 발대식을 빌미로 한 향응 제공은 거짓이 아닙니다. 녹취록을 확인하시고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신속히 조사해 진실을 밝혀주시길 바랍니다. 기자님들, 저는 지금 많이 부끄럽고 두렵습니다. 떨립니다. 선관위는 불법 선거를 고발하면 포상금을 받는 정의로운 시민이라고 홍보했는데 실제 고발한 후에는 불안감만 갖게 되고 동네 주민들에게는 배신자처럼 됐습니다.
신고 포상금 못 받더라도 불법 선거는 고발한 것이 나쁜 일이 아니라는 걸 정부에서 권장한 옳은 일이라는 걸 꼭 밝혀주십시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